팔월 칠일 맥체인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시편 칠 편 팔 편, 예레미야 삼십오 장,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오 장입니다. 오늘 시편 칠 편 말, 팔 편 말씀 같이 잠깐 보시겠습니다. 아, 시편 저기 특별히 저 팔 편이 있잖아요. 저 팔 편은 다윗이 우리 인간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노래한 거예요. 자, 우리 인간을 어떻게 보느냐? 바로 인간관이죠. 인간관에 따라서 이 모든 것을 아주 다르게 보게 되고 다른 결론이 나옵니다. 사람을 어떤 존재로 보느냐? 인간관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우리 많이 들어봤죠? 아, 성선설, 성악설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 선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성선설이죠. 나쁜 영향력을, 영향력을 배제하고 잘만 가르치면 도덕적이고 의롭게 살 수 있고 또 모든 면에 있어서 아주 뛰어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런 어떤 인간에 대해서 아주 낙관적인 인간관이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반대로 우리 인간은 타고난 죄인이기 때문에 성악설입니다. 그래서 저절로 어, 잘할 것이라고 하는 기대는 애당초 버리고 엄격한 법과 통제로 잘 가르치고 다스려야 세상이 질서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인간을 보는 비관적인 인간론이 있습니다. 자, 이 낙관적인 인간관과 비극, 비관적인 인간관이 쫙 갈라져 있어요. 쫙 갈라져 있는데, 그러나 양쪽에서 둘 중에 어느 것이 맞느냐에 관해서 가장 정확한 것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리고 심판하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사람의 견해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이 인간관이 가장 정확한 것임을 믿으시고 성경을 통해서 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 말씀에 의하면은 이 성선설과 성악설 두 가지 다 맞습니다. 인간의 이런 양면성 속에 천사가 있는가 하면 악마가 있는 것 같은, 신적인 존재인, 존재인가 하면 또 악마적인 동물과 같은 그런 존재임을 우리 인간상의 이 정말 양면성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하는 이 사실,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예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이 창조주 하나님을 닮아서 정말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그리고 지혜와 능력이 아주 아주 뛰어난 그런 존재입니다. 아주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그리고 능-, 영광스럽고 능력 있는 존재로 그렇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는가? 자, 그들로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정말 정교하게 아름답게 조화롭게 창조를 하셨는데, 우리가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동물의 왕국 이런 것을 보시면 온 세상 만물이 얼마나 아름답고 잘, 아, 조화롭게 잘 지어져 있는지, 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누가 다스리느냐? 사람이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원래부터 그렇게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왕과 같은 존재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 왕은 가장 존귀하고 지위가 높은 존재잖아요. 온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사람이 가장 존귀하고 다스리는 존재로 지어졌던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힘만 본다면 사자나 호랑이가 우리보다 훨씬 월등하죠. 코끼리가 우리보다 훨씬 큽니다. 바다에 가면 이 고래 대단하잖아요. 뭐 바다 코끼리라든가 이런 것들, 뭐 악어 엄청나잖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사람이 다스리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만큼 그들보다 훨씬 뛰어난 존재예요. 그리고 영광스럽고 능력 있고 지혜 있고 아름다운 존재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원래 우리 사람의 모습이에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이게 우리 사람의 원래 모습이에요. 그래서 다윗도 시편 팔 편에서 그것을 깨닫고 팔 편에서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사람을 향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한 관심이 가장 많아요. 어떻게 보면 세상 만물을 사람을 위해서 지으신 것이라고 그렇게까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키우지만 자녀들을 키울 때에 우리가 예를 들어 초등학교 때 자녀 처음 키울 이제 초등학교에 가보면 저도 이제 그런 기억이 나는데 특히 아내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그러잖아요. 초등학교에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올망졸망한 애들이 병아리 같은 애들이 막 뛰어다니잖아요. 그 많은 아이들 가운데 자기 애는 눈에 확 들어오는 거죠. 그렇잖아요. 자기 애는 확 들어와요. 그 많은 애들 가운데. 그만큼의 마음이 자기 아이에게 다가 있는 것이죠. 부모는 마찬가지로 세상 만물 정말 크고 힘도 세고 용맹하고 아름다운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관심은 유독 사람을 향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닮았어요. 심지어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오 절에 그를, 이 사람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 어떤 정도냐면 거의 하나님 가까이 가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정도의 하나님의 그 영광, 그 위엄, 능력 엄청나잖아요. 상상을 초월하잖아요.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할 정도로 이렇게 뛰어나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겠어요? 그만큼 사람이 뛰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래서 사탄이 그것을 알고 사람에게 너 스스로 하나님 될 수 있어. 그리고 부추기잖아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이기 때문에 감히 그런 생각을 스스로도 하고 사탄도 옆에서 부추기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으신 모습이 거의 하나님 가까이 갈 정도로 그렇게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뛰어난 능력을 가진 영광스러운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존재예요. 그리고 또 육 절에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 두셨어요. 가장 어, 존귀한 존재입니다. 다스리는 왕과 같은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저것을 정말 잘 깨달았어요. 그 어릴 때부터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자라잖아요. 그 자연 만물을 이렇게 보면 우리는 요즘 사는 게 너무 바빠가지고 자연 만물을 잘 못 쳐다봐요. 근데 다윗은 어, 목동을 하면서 바깥에서 자고 뭐 별을 쳐다보고 동물들을 보고 풀을 쳐다보고 그렇게 하잖아요. 꽃을 쳐다보고 자연 만물을 아주 깊이 어, 보고 묵상하고 그 가운데 있는 인간의 존재를 또 살펴보는 거죠. 객관적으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 이 세상 자연 만물 가운데 이 자연 만물도 정말 대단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데 그 가운데서 인간은 정말 영광스럽고 뛰어난 존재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원래 이렇게 사람을 지으셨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타락했잖아요. 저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잊어버렸어요. 안타깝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장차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영광스러운 몸이 회복되고 부활의 몸도 우리가 새로 입게 되고 모든 왕권도 회복이 되고 회복이 되었을 때 그 모습이 바로 원래 저 모습, 지금 다윗이 한순간 깨달은 저 모습이 바로 우리 인간의 원래 모습이요 장차 온전히 회복될 우리의 모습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게 주님 오심으로 다시 온전히 회복될, 모든 것이 회복될 그 아름다움과 능력과 권세와 왕권까지 회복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날이잖아요. 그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저것이 이제 우리 인간의 영광스러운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의 현실은 그렇지 못해요. 지금의 현실은 우리는 이미 죄로 인해서 타락했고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이 완성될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지금 현실은 우리 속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이 죄악성 문제, 이 죄악성으로 인한 아픔과 갈등과 그 고난에 관해서 구약 성경 온 전체가 그런 내용이에요. 인간의 죄악성으로 인한 끊임없는 갈등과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와 재앙, 이런 것들로 우리 생활에 가득 차 있어요. 뭐 신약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구원의 완성이 될 그날까지 이 죄의 몸을 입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 칠 장에서 그런 탄식을 하잖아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잖아요. 그게 우리 인간의 현실이에요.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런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부패한 가운데 태어났다고 그런 고백을 사도 바울도 하고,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성선설이 또 맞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악한 존재로 태어났습니다. 타락한 이후에는 말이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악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들, 구원받은 성도들조차도 자기 속에 있는 이 죄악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와 고난을 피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칠 편에 이렇게도 말씀을 하죠. 시편 칠 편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시편 칠 편 십일 절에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 법도를 따라 모든 것들을 공의롭게 심판하세요. 그런데 심판의 결과가 어떻느냐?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인간이 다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매일 분노하시는 그 공의로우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 인간의 죄악 때문에 분노하세요. 그래서 십이 절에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지고 그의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고 계십니다. 아, 하나님의 분노와 우리 인간의 일상적인 죄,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생각으로 짓는 죄, 말로 짓는 죄, 실제로 사람들 마음에 아프게 하는 죄, 거룩하지 못하고 경건하지 못한 이런 모든 것들, 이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심판의 칼과 활이 이미 당겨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우리 인간의, 우리 구원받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현실이에요. 예수님의 은혜가 없다면 정말 해답이 없는 거예요. 예레미야서에 보니까 정말 처방도 없고 약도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아, 이게 이제 우리의 현실이란 말이에요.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이 불신자만, 믿지 않는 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의인들도 구원받은 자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시편 삼십이 편은 이 다윗이 죄를 짓고 회개하는 내용이에요. 시편 삼십이 편, 시편 오십일 편 이 말씀들은 우리 다윗의 그 회개의 기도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의롭고 경건하고 정말 가장 모범적인 신앙인이었어요. 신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의 모델로 제시할 정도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어요. 그래서 그 인생도 자세히 기록하셨고 다윗의 그 내면 생각과 묵상, 이런 기도, 이런 것들을 시편에 자세히 기록해 주셨잖아요. 그것은 다윗의 신앙을 본받으라고 우리에게 모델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다윗이 죄로 인하여 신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우린들 낫겠어요? 사도 바울도 로마서 칠 장에서 죄로 인해 신음하잖아요.
어느 누가 나는 의롭다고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사람이 없어요. 다윗도 바울도 안 되는데 이 죄가, 죄의 뿌리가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됩니다. 삼십이 편 삼 절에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다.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을 때 점점 막 이 마음의 죄로 인해서 압박감이 오는 거죠. 하나님, 그 사 절 보시면 하나님이 짓누름으로 진액이 막 흘러나온다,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으니까, 죄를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압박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죄악성 때문에. 그래서 오 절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회개해야 되겠다. 도저히 죄를 품고는 내가 못 살겠다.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회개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회개만 해도 용서받아요. 근데 사람들이 죄를 품고 있어요. 고집스럽게 품고 있어요. 내가 뭐 어때서? 그렇게 말하면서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이 막 이 스스로 양심의 압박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회개해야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지나친 자신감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죄를 회개하지 않을래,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 속에 있는 죄악성을 여러분 겸손하게 인정하고, 우리가 좀 잘 하다가도 한번 누가 마음을 휘저 놓으면은 다 나오잖아요. 우리 속에 있는 거. 짜증, 화, 막 뭐 열등감, 뭐 분노, 막 다 나오잖아요. 그런 우리라는 사실을 알고 정말 겸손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우리 허물을 깨달았을 때 속히 회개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겸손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죄악성을 안다면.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죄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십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죄를 위하여 우리 대해서 형벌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녀가 되고 나올 수 있도록 지성소문을 쫙 열어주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순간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우편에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언하시잖아요. 주님의 은혜를 믿으시고 정말 이 죄 문제 깨달을 때마다 겸손하게 회개하고 또 용서를 구하고 또 겸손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의지함으로 이 죄 문제를 잘 다스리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편 칠 편, 팔 편 말씀 보면서 인간관에 관한 말씀을 해드렸어요. 우리 인간은 정말 아름답고 능력있고 선하고 거룩하게 지음을 받았었어요, 원래. 그리고 결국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런 죄악성으로 인하여 바울도 다윗도 신음하면서 겸손하게 죄를 다스리면서 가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죄를 잘 다스리면서 장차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정말 영광스럽게 모든 것들이 회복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정말 믿음 생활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사사기 이십일 장 시편 칠 편 팔 편 예레미야 삼십오 장 사도행전 이십오 장 말씀 읽으시면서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죄악된 우리를 다스리면서 잘 갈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을 꾸준히 읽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붙들고 기도하고 믿음 생활 잘 하시길 바랍니다.